해볼게요. 바뀔지 안 바뀔지 모릅니다. 네. 안 바뀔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괜히 불타는 barrack 만들었다가 훅 가는 경우도 있어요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그래서 본진이 바뀔까 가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불타는 barrack을 만들도록 할게요. 네. 이 테란이 걸리는 인원들은 짜증날 겁니다. 바뀌든 안 바뀌든 일단 불타는 barrack을 만들어 놓도록 할게요. 바뀌어라 바뀌어라. 아, 잠깐만, 취소 취소. 아! 이런 경우가 나옵니다, 여러분. 네, 이렇게 안 바뀌고 50초 추가되는 경우도 있어요. 하지만 시간대로 봤을 때는 제가 볼 땐 바뀔 것 같은데요. 터지기 전에. 아닌가요? 아, 제발. 아, 제발. 안 돼! 아.
Nuclear launch detected.
네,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일단은 네, 중계로 들어올게요. 자, 먼저 파랑은 지금 hatchery를 네, 몇 개 지었죠? 4개, 5개 짓고 공격을 하고 있고요. 보라돌이는 와! 바뀌자마자 바로 핵! 이야, 타이밍 맞게 핵을 잘 쏴가지고 바뀌자마자 바로 터져버렸어요. 자, 이러면서 네, 흰둥이 저글링이 날뛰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는 엘리를 당했다는 거. 자, 파랑과 그 다음에 흰둥이 그리고 주황의 싸움인데요. 과연 누가 이길지 지켜봐줘야 될 것 같은데, 여기는 저글링, 단순 저글링 가지고는 뚫기가 힘들 것 같고요. 자, 일단 바뀌었습니다. 파랑으로 바뀌었고요. 자, 차라리 이 저글링으로, 아, 근데 zealot이 많네요. zealot이. 자, zealot이 여기 있는 hatchery를 다 파괴시키려고 하는데, 자, 바로 빠르게 spawning pool 하나 올려서 저글링을 뽑아주면서 방어를 하고 있고요. 자, 여기는 본인의 지금 예, 포지를 파괴를 시키고 여기 있는 pylon까지 다 파괴를 시킨다면은 바뀌자마자 바로 공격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저글링으로 아, 플러스 추가 10분, 10초, 10초, 10분이 아니고 플러스 10초가 됐고요. 아, 플러스 50초까지. 이게 바뀔지 안 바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네. 패턴이 이게 항상 똑같은 게 아니에요. 다릅니다. 네. 항상 달라요. 랜덤이기 때문에. 자, 일단 미리 여기를 좀 하나만 냅두고 spawning pool만 냅두고 나머지 larva에 있는 것도 다 overlord로 찍어놨고요. 자, 6시 쪽으로 가는데, 자, pylon 하나 파괴됐고요. 이제 바뀌면은, 근데 중요한 게 바뀌면은요 서로 깰 수가 없, 뭐 하나요? 바보 아닌가요, 이 사람? 뭐, 자폭하냐? 바보 아니에요, 주황? 아니, 근데 이렇게 되면은 캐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무승부네요. <laughs> 아니, 이 바보 같은 주황 때문에 그래. 아니, 주황 왜 자폭하고 난리야? 바보 아니야? 실수로 죽었대.
하긴 저도 처음에 실수로 죽었잖아요. 네, 불타는 배럭 만들다가 플러스 50초 돼가지고 망했잖아요. 아, 이렇게 되면은요, <laughs> 서로 이제 바뀌더라도 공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캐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결국에 무승부 처리로 경기가 끝났네요. 결론은 무승부예요. 예. 자, 행복한 결말이 됐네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무승부.